네, 이제 바울의 선교팀이 빌립보를 떠났죠. 빌립보에서 더 이상 머물 수가 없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에 이르게 되는데요. 그 중간중간에 이제 들렸던 지명들도 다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암비볼리, 아볼로니아. 이렇게 바울의 전도 여행의 그 기록이 상세히 기록되어 있다는 것은 그만큼 역사적인 사실에 기반하고 있다라는 것을 반증하는 것입니다. 이 데살로니가라고 하는 도시는 비씨 삼백십오 년에 건설된 도시였는데요. 빌립보에서 서쪽으로 약 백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도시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당시에 이제 전도여행을 다니면서 사람들이 많이 모여 사는 이런 도시 도시 중심으로 전도여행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도시로 가야 더 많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효과적으로 전할 수 있다 하는 그런 전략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절에 보니까 바울이 자기의 규례대로 저희에게 들어가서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했다. 어, 데살로니가 도시에는 다행히도 유대인들이 많이 정착해서 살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것을 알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유대인의 회당이 그곳에 있었다는 겁니다. 회당이 있었고, 어, 남자 열 명만 모여도 회당을 만들었다고 지었다고 우리가 알고 있죠. 유대인들은 그만큼 그 유대인들이 어느 정도는 살고 있었던 곳인데, 사도 바울은 그곳에서 안식일에 세 번이나 세 안식일 동안 삼 주를 그렇게 그 회당을 방문하면서, 어, 구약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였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로 말하면은 사도 바울이, 어, 하나님의 말씀을 설교하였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가는 곳마다 이렇게, 어, 회당에 들어가서 말씀을 강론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가 상당히 성경 말씀에 대한 지식이 많았고 또 좋은 스승 가말리엘이라고 하는 그 유대, 유대인 중에서도 가장 뛰어난, 당대에 뛰어난 스승으로부터 성경을 배웠기 때문에 어디로 가든지 그는 강론을 할 수 있는, 설교를 할 수 있는 자격을 갖추었던 것으로 보-, 보입니다. 그러므로 유대인 회당에 들어가서 자유롭게 사도 바울은 설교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잡았다는 것이죠. 그것 또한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사용하신 어떤 큰 의미가 있는 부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베드로와 이제 이전에 베드로와 자신의 설교에 우리가 내용에서도 잘 알 수 있듯이 구약 성경을 가지고 예수님을 전하는 겁니다. 당시에는 신약 성경이 없었죠. 사도 바울에 이렇게 기록되고 있는 우리가 이걸 보는 지금의 눈으로는 신약 성경이 있지만 당시에는 신약 성경이 아직 기록되고 모아지지 않았을 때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을 전해야 되는데 무엇으로 전해야 되느냐? 구약 성경밖에 없습니다. 구약 성경을 가지고 예수님을 전하는 거예요. 대단하죠? 유대인들한테 구약 성경을 풀어서 설명하면서 예수님을 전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이 복음을 전하는 효과적인 전도 방법이었다. 예, 구약 성경에는 많은 메시아에 관한 구절들이 있습니다. 이사야서라든지 시편이라든지 다윗의, 다윗의 시편이라든지 많은 메시아에 관한 예언의 구절들이 있기 때문에 그 구절들을 하나하나 해설해 주면서 이렇게 기록된 바 오시리라 한 메시아가 바로 내가 지금 전하고 있는 예수님이다. 이렇게 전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너희가 그리스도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날 것을 성경에 기록되어 있듯이 바로 예수께서 그렇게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셨다. 그 예수가 곧 메시아 그리스도라 하는 것을 그 유대인의 회당에서 설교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사 장에 보니까 그 중에 어떤 사람 곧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쫓았다. 데살로니가 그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이 그 천국 복음을 듣자마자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 중에 어떤 사람, 경건한 헬라인의 무리, 적지 않은 귀부인, 이 두, 두 무리가 이제 나오는데 그 중에서 특히 많은 사람들이 누구냐? 이방인 중에서도 이스라엘 하나님을 경외했던, 우리가 소위 그 사람들을 경건한 이방, 아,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라고 불렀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어떤 그 호칭이 있었어요. 이방인 가운데 이스라엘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 유대인들은 아닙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바로 여기서도 데살로니가 지역에서도 예수님을 믿는 그런 주요한 사람들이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앞서에서도 이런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 이방인 가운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 많이 보아왔습니다. 그 베드로가 가이사랴에서 고넬료에게 전도했을 때 그 고넬료도 그러한 사람이었고요. 빌립이 에디오피아의 내시에게도 전했을 때 내시아도, 에디오피아의 내시도 그런 사람이었고, 그 루디아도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의 전도 여행에서 가장 많은 회심자들을 차지하는 그룹, 바로 이방인들 가운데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던 그런 자들, 그런 자들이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적지 않은 귀부인이라고 하는 기록한 부분이 있는데, 어, 이분들이, 이분들은 어떤 분들일까 이렇게 보면, 어, 역사적으로 보면 당시에 상당히 신분이 높은 그런 여인들이 그곳에 살고 있었는데, 그러한 이방인 가운데 신분이 높은 여인들이 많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 하는 겁니다. 당시 그 역사학자들의 기록에 따르면 마케도니아의 여인들은 상당히 독립적이었다. 그리고 진취적인 정신을 가지고 있는 여성들이었다라고 생각합니다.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 앞서 우리가 자주장사 루디아 여성 사업가였죠. 여성 사업가로서 큰 일을, 큰 사업을 하고 진취적인 그런 여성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천 년 전에 무슨 마케도니아 그런 그리스 지역에서 그런 여성들이 그렇게 활발하게 사회 참여를 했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 우리가 생각하는 옛날은 어떤 뭐 고대 사회, 뭐 고려시대, 조선시대 여성들은 밖에 나오면 안 되고 막 이런 것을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천 년 전에 이곳 그리스 시대는 좀 달랐다는 거예요. 여성들이 굉장히 사회 참여를 많이 하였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여성들이 먼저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여성들을 통해서 자신의 가정으로 돌아가서 남편에게 전도하였고 또 자녀들에게 전도하였을 것입니다. 이렇게 복음이 전, 전파되는데 이런, 이런 여성들의, 여인들의 역할이 굉장히 큰 것입니다. 우리도 교회 나왔을 때 처음에, 어, 여인이 한 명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요, 남편에게 전도하고 자식에게 전도하고 부모 형제에게 다 전도하는 경우들을 많이 봅니다. 한국에서도 그래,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믿는 여인들을 불러서 이 복음을 전하게 하시는 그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신다는 것을 우리는 또 보게 됩니다. 오 절을 보시면은 그러나 유대인들은 시기하여 저자의 어떤 괴악한 사람들을 데리고 떼를 지어 성을 소동케 하여 야손의 집에 달려들어 저희를 찾아냈습니다. 끌어내려고 찾았는데 이 참 같은 패턴이 보이는 게 무엇이냐면, 예전에 일 차 전도여행 때 바, 바울이 어, 바나바죠. 그때는 바나바와 함께 전도여행을 다닐 때 갈라디아 지방에서 전도를 하면 꼭 방해하는 세력들은 유대인들이었어요. 그 지역에 살고 있는 유대인들이 방해하는 세력이 되었어요. 오히려 이방인들은 복음을 잘 받아들이고 이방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믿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되는데, 그곳에 있던 유대인들이 바울, 바울의 선교팀을 핍박하는 내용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 패턴이 계속 반복이 되어 이 차 전도 여행 때도 똑같은 패턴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그 유대인들, 어, 그냥 믿지 않을 뿐만 아니라 적극적으로 바울과, 어, 선교팀을 핍박합니다. 저들을 끌어내려서 폭력적으로 그들을 끌어내리려고 하고 어떤 불량배들을 데리고 다니면서 불량배를 선동해서 그 선교팀을 방해하고 핍박하고 또 끌어내서 감옥에 가두고 이렇게 하려고 하는 이런 일들이 계속 반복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때 이 선교팀들은 야손의 집에, 야손이라고 하는 사람 집에 머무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육 절에 보니까 발견치 못함에 야손과 및 형제들을 끌고 읍장들 앞에 가서 소리질러 가로되, 이 선동한 폭력적인 무리들이 바울과 선교팀을 찾아내는데 실패합니다. 이미 그 형제들이 바울과 실라를 대피시켰거든요. 그래서 그, 그들을 후원한 그 선교팀을 집에 들여서 음식을 주고 숙소를 제공하고 후원자를 끌어내립니다. 그 후원자가 야손과 그 형제들인데 그들을 끌어내서, 어, 당시에 읍장들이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이거는 원어를 보면 폴리타르크라고 하는 단어인데 그 당시 그 데살로니가 지역을 관장하고 있던 그 행정 장관들입니다. 로마의, 로마의 어떤 그런 공무원들인 것이죠. 로마에서 녹을 벗고 로마의 선교, 어, 식민지에서 그렇게 다스리는 자들이었는데 그들 앞에 끌고 가서 이제는 야손과 그 형제들을 고소하는 겁니다. 바울과 실라를 찾을 수 없으니까 그들을 들였다는 죄목으로, 어, 고소하는 내용이 그것입니다. 이 고소한 내용은 이들이 지금 돌아다니면서 선교를 하고 있는 이 팀들이 곧 바울의 선교팀들이 로마 제국의 여기저기를 돌아다니면서 지금 천하를 어지럽게 하던 자라고 얘기해요. 천하를 어지럽게 하던 자들이, 사람들이 여기도 왔다. 자, 이 말 속에서 우리는 어떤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까? 사도 바울이 전도여행을 통해서 로마 제국의 곳곳을 다니면서 전도하고 있는데 거기서 그냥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것이 아니라 그냥 한두 사람 예수님 믿고 그냥 그렇게 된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의 전도팀이 가는 곳마다 엄청난 역사들이 일어났다는 걸 반증해 주는 것이죠. 천하를 어지럽혔다는 말 자체가 그 지역이 막 발, 들썩이고 뒤집어졌다는 얘기잖아요. 사도, 사도, 당시에 그 사도 바울이 가는 전도 여행 곳곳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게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도시가 뒤집어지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들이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예수 믿고 회개해서 구원받는 영혼들이 날마다 늘어나는 그런 역사들이 사도 바울의 선교팀이 가는 곳곳마다 이루어졌다라는 겁니다. 교회들이 세워졌다는 겁니다.
그 전까지는 그런 일들이 잘 일어나지 않았어요. 로마의 식민지는 로마의 군사력이 워낙 강하고 행정력이 강하기 때문에 쉽게 사회가 동요되지 않는 안정된 사회였는데 지금 그 안정된 로마 제국을 누가 휘짓고 있는 겁니까? 사도 바울의 전, 전도팀이 가면서 도시마다 도시마다 가서 시골, 시골 가는 게 아니라 가장 대도시로 들어가서 거기서 막 폭발적인 전도의 능력을 일으키고 있다. 놀라운 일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유대인의 반대자들의 고소는 또 무엇을 얘기하냐? 가이사의 명을 거역하여서 다른 임금 곧 예수라 하는 이가 있다고 전도한다. 이렇게 또 고소를 합니다. 로마 황제죠. 가이사. 영어로는 시저, 시저입니다. 로마 황제를 반역하는 내용의 그런 내용으로 전도한다. 바울이 전한 복음은 사실 정치적인 것과는 아무 상관이 없는데, 로마 황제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데, 그 바울이 전한 내용은 하나님의 나라와 Kingdom of God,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 나라의 왕 되신 예수님에 대한 그 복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잘못 들어서 오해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뭐 로마 제국을 대체할 수 있고 하나님의 나라의 왕 되신 예수님이 뭐 로마 황제를 대체할 수 있다, 이렇게 오해하, 오해해서 들을 수도 있겠어요. 그래서 사실 이 이러한 고소 내용은 심각한 고소 내용인 것이죠. 당시에 로마 황제들, 뭐 아우구스투스 황제라든지 티베리우스 황제라든지 이런 황제들이 가장 조심했던 것 중에도 한, 하나입니다. 그들은 각 지역에 이렇게 그 황제의 칙령을 내려서 이렇게 사회를 선동하거나 뭐 이렇게 사람들을 선동하는 이것을 금지하도록 그런 명령을 내렸기 때문에, 엄하게 그 칙령을 내린 것이 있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고소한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황제를 반역하고 있다 하면은 이 사람들이 꼼짝없이 어, 처벌을 받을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 유대인들은 그렇게 아주 지능적으로 그렇게 고소를 한 것이죠. 팔 절에 보시면 무리와 읍장들이 이 말을 듣고 소동하여 야손과 그 나머지 사람들에게 보를 받고 놓으니라. 아마 그 데살로니가의 읍장들, 그 행정관들은 아마 소동하였다라는 것은 상당히 깜짝 놀랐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로마 제국의 이 칙령을 이 준수하는 것이 이들의 역할인데, 이 사회를 안정시키는 것이 이들의 역할인데, 만약에 그것이 사실이라면은 이것은 큰일이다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소동했다는 것인데, 그러나 그들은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었어요. 왜냐하면 당사자들이 없으니까. 지금 바울과 실라가 이미 대피하고 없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 야손과 그 형제들에게는 보를 받고, 보석금을 얘기하는 겁니다. 보석금을 받고 그들을 석방시켜 주었다 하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나중에 이제 데살로니가 전서에 가서 보면 바울이 서-, 쓴 서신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에다 보낸 서신 데살로니가 전서를 보면은 바울의 전도가 이 데살로니가 지역에 얼마나 큰 영향을 느꼈는지 우리가 좀 더 자세히 볼 수가 있는데, 데살로니가 전서 이 장 십팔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너희가 섬기던 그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 돌아왔다. 내가 너희들에게 가서 전도를 해서 예수 믿게 하여서 이전까지 믿고 있던 우상을 다 버리고 예수 믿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그 데살로니가의 교회를 세웠다라는 것이 나중에 바울 서신서에 나옵니다. 이처럼 이방의 땅 로마 제국이 다스리고 있던 그 엄청난 막강한 권력을 갖고 있던 로마 제국의 시대에 사도 바울은 그 대도시 곳곳마다 빌립보, 데살로니가 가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 전하는데, 예수 복음을 전하는데, 이전까지 우상을 섬기던 자들, 이전까지 이방 신들을 섬기고 이전까지 뭐 제우스 신들을 섬기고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섬기고 있던 이방인들을 다 주께로 돌아오게 하는 겁니다. 예수님 앞에 돌아오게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바울의 선교팀을 통해서 이방에 복음을 전하게 하신 것을 우리는 사도행전에서 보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은 놀랍습니다. 하나님은 사도 바울을 들어서 이렇게 사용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날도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어떤 일을 하실까? 그것은 사도 바울과 같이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성령이 충만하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비록 사도 바울에 미칠 수는 없겠지만 하나님 앞에 주여, 우리가 주의 일을 감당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헌신하겠습니다. 우리 사도행전에서 나타난 그런 역사들 우리의 시대에도 우리의 땅에도 이곳에도 하나님 역사되게 도와주옵소서. 그렇게 우리 함께 기도하면서 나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